여기로요?
왼쪽, 왼쪽, 왼쪽. 이 방향. 이 방향 걷는 이 방향.
여기로요?
쭉 뻗어요, 쭉. 바람 죽었네. 바람 오네요. 아, 어디 봐. 카메라 보고 있어, 카메라.
계속 찍고 있는 거죠?
예, 걸어가요, 걸어가. 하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 걸어가?
어디로 가요, 그럼?
카메라 방향으로 가라 했잖아, 내가.
어, 네.
예? 정신 차려요. 예, 걸어가요. 걸어가, 걸어가, 계속 걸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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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걸어가야 돼, 빨리.
어,
앉지 말고. 앉지 말고. 달려, 달려, 달려. 앉지 마!
알았어요.
스톱! 아니, 왜 거기서 앉아버려요, 아가씨?
죄송합니다. 어,
아니, 거기서 확 앉아버리면 어떡해요, 방금 마지막에.
죄송합니다.